삼 나올 자리. 아, 분위기는 끝내주는데 안 보인다는. 아유, 분위기는 아주 좋아요. 분위기만. 산이 안 보인다는. 고비들만 많이 있네. 고비만. 고비만. 아유 다리, 아유 다리. 우리 득이가 좋아하는 고비, 고비, 고비. 아이고, 한 고비, 두 고비. 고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고비 많이 있어요. 이거 따가면 뭐해. 힘만 들어. 분위기는 끝내주는데 없다는. 이런 데 없으면 없는 거야. 자연삼이 안 보입니다. 꽝을 치고 가야 되는 사람 같아요. 꽝을 치고. 분위기 좋아. 없어. 오행도 안 보여. 오행도. 딱 날짜리인데 없다는, 안 보인다는. 희한하게 안 보이네. 완전 정글이야, 정글. 없어, 없어. 없어. 어이, 다리.
이렇게 다니다 보면 오행도 보이는데 행자리도 안 보입니다. 아이고, 없어, 없어. 안 보여. 아이고, 날파리 이거 깔따구들이 때 엄청 생겼습니다만. 자, 파주아재 TV 보시는 분들 오늘 꽝 산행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운동하러 왔다 생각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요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